자, 교재 만들기 프로그램을 시연을 하겠습니다. 자, 교재 만들기 프로그램 저번에 예전에 한번 보여드렸는데요. 예, 수정을 해서 여기 태그 이름을 넣, 넣거나 뺐거나 또 동영상 링크를 넣거나 뺐거나 칠판 이미지, 구분선 이렇게 다 원하는 요소를 넣거나 뺄 수 있도록 예, 만들어 놨습니다. 일단 테스트 처음에는 모두 넣어서 시작하겠습니다. 칠판을 잘 안 쓰실 것 같다고 그래서 일단 칠판은 예, 기본으로는 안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교재 폴더를 읽어오는데, 예, 저는 이제 바탕화면에 여기 지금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이제 그 교재 이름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단원 이름이 이렇게 쭉 나와 있습니다. 폴더별로 구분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여긴 소단원이 이제 예, 디렉토리로 만들어져 있고, 이 소단원 안에 이제 이미지가 예, 실제로 그 문제 이미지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형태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선택을 해야 되는 거는 교재 이름 만들어둔 대로 이렇게 선택해서 확인을 누르면, 네, 왼쪽에 이제 단원이 쭉 뜨게 돼 있고요. 단원을 누르면 예, 소단원이 이렇게 쭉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예, 세 개, 네 개까지 이제 읽어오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해답 체크를 하면 예, 이미지랑 맞는 답안 이미지, 답안이 있는지 없는지, 예, 얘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내용 설명하는 이미지를 넣어본 건데, 예, 얘는 당연히 답안이 없을 테니까 예, 답안이 없는 상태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보고 이제 답안이 제대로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고요. 자, 그 다음에 파일을 만들면 예, 여기 보면 이게 이제 교재 이미지, 교재가 이제 만들어진 전자책 이미지가 모아진 거고, 얘가 답안을, 답안 교재를 만들 수 있는 전자책이 만들어진 겁니다. 요거를 무들에 한번 올려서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자, 무들에서 일단 올라갈 것을 했고요. 여기 편집 모드를 이제 켜서 이 상태에서 전자책을 먼저 일단 만들어 줍니다. 이거 예, 제목을 입력을 해줍니다. 전자책, 그 뭐 모듈 소개도 설명을 더 할 수 있으면 하고요. 그리고 이 상태가 이제 껍데기가 만들어진 거고, 여기로 들어간 다음에 예, 블럭에서 관리를 클릭을 해줍니다. 그러면 여기 이제 가져오기 메뉴가 있어요. 가져오기 메뉴를 클릭을 하면 zip 파일 올려놓은 데가 있습니다. 여기다 이제 아까 그 폴더에 있던 zip 파일을 올려두면 됩니다. 이 zip 파일은 이제 교재 여기 폴더에 자동으로 만들어지도록 되어 있는데, 여기다가 이렇게 올리면, 예, 그리고 가져오기를 누르면 이렇게 내용이 올라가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올라간 내용 보면 여기 목차 왼쪽에 오른쪽 요 구석에 있는 목차에 이제 일 단원, 이 단원, 삼 단원 이렇게 단원별로 쭉 올라갈 거고요. 그 다음에 아까 여기 소단원이 이제 여기 위에 상단에 있는 요 내비, 예, 단원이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요 밑에 이제 보면 예, 문제 이미지에 해당하는 거, 칠판 이미지, 그리고 동영상 링크, 그 다음에 태그 이름, 그 다음에 separator 이미지 이렇게 순서대로 쭉 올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그 링, 그 체크하는 곳을 체크를 풀어주면 체크가 안 된 상태면 여기 이제 빠져나가는 거고요. 체크가 돼 있으면 넣게 되는 형식으로 예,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똑같은 형식이 이제 예, 문제 이미지, 칠판, 예, 동영상 링크 이렇게 계속 반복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뭐 이, 이 소단원, 삼 단원, 사 단원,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단원을 바꿔주면서 이런 식으로 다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자, 똑같이 그럼 답안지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예, 답안 교재를 똑같이 책을 누르고 전자책 테스트 원 음, 답안 얘도 껍데기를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들어가서 블록에서 관리를 눌러주고, 그 다음에 관리에서 가져오기, 그리고 zip 파일을 선택을 해서 예, 해당 zip 파일을 여기다 끌어당긴 다음에 가져오기. 예, 잘 로딩이 됐고, 예, 이렇게 답안지가 만들어집니다. 이렇게 답안지는 칠판은 필요 없을 것 같아서 아예 안 넣게 됐고요. 그 다음에 여기 뭐 그 아까 내용 설명되는 부분에는 당연히 또 필요가 없으니까 거기도 이제 답안이 아예 없게, 예, 답안 이미지에 해당하는 파일이 없으면 아예 집어넣지 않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문제에 해당하는 답만 이렇게 모아져 있고, 동영상 링크나 예, 태그 이름은 문제랑 비슷하게 이제 예, 또 문제 동영상 링크 이렇게 있으면 여기도 넣고요. 태그 이름 넣게 돼 있으면 여기도 넣고 이렇게 예, 돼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이제 단원별로 이렇게 따로따로 다 들어간 상태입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아까 그 옵션을 한번 조절해서 빼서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뭐 태그 이름 하나 빼고 예, 동영상 링크랑 칠판이랑 구분선을 다 빼버리겠습니다. 태그 이름 만든 상태로 한번 하면, 자, 원래 기존에 있던 거는 이제 덮어 씌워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새로 이게 만들어진 거고요. 요거를 한번 다시 업로드를 해보겠습니다.
전자책에 타이틀을 넣고 다음에 클릭을 해서 들어간 다음에 블록에 관리를 하고 다음에 가져오기를 눌러주면 예, zip 파일이 나오고 여기에 새로운 zip 파일을 넣어줍니다. 가져오기를 클릭하면 예, 로딩이 끝났습니다. 그래서 보면 예, 아까 뭐 요 밑에 칠판하고 동영상 링크하고 이런 게 있었는데 다 빠져, separate 요거 있던 것도 없어지고 이미 문제 이미지하고 여기만 예, 태그만 이렇게 들어가도록 돼 있어요. 물론 뭐 태그도 선택을 안 하면 이제 안 들어가는 형식으로 바뀝니다. 뭐 이 정도로 예, 시연을 마치겠습니다.